네, 안녕하세요. 네, 여기는 빅씨마트라고 태국의 이렇게 이마트 같은 마트입니다. 저는 이제 여기 있다가 여기 이렇게 한번 둘러보고 재래시장을 가려고 그래요. 바로 여기 근처에 엄청 유명한, 방콕에서 유명한 재래시장이 있거든요. 네, 여기 이러한 시장과 또 재래시장 어떻게 비교가 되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여기 빅씨마트는 원래 카메라를 못 찍게 하거든요. 대충 뭐 한국하고 비슷합니다. 예, 하는 내용들은 다 비슷합니다. 예, 재래시장에서 뵙겠습니다. 네, 여기는 재래시장입니다. 여기는 쌈롱시장이라고 하는데요. 별거 다 파네요. 예, 여기는 과일시장이네요. 오렌지 키로에 50밧, 키로에 2,000원, 이거는 30밧. 수박도 파네요. 반짝 잘라가지고. 이렇게 반 자른 게 50밧이에요. 2,000원. 와, 망고스틴. 망고스틴 엄청 싸네요. 1kg에 25밧. 1kg에 25밧이면 1kg에 1,000원이에요. 한국 돈으로. 오, 싱싱하네. 엄청 싸네요. 여기 쌈롱시장 여기가 왜 유명하냐면 엄청 싸요. 모든 게. 이것도 키로에 35밧. 예, 두리안이에요. 두리안. 와, 두리안도 되게 싸요. 키로에 100밧. 130밧이네, 이게. 100밧이면 엄청 싼 겁니다. 이게 뭐냐면 라임이에요. 라임. 라임인데 지금 한 바구니에 20밧. 또 한 바구니에 800원이에요. 라임, 이거 태국인들이 라임 좋아하거든요. 음식에 넣어서 먹어도 되고요. 쏨땀이나 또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양주에 소다 타가지고 짜 먹으면 되게 좋아요. 확실히 여기가 마트보다 훨씬 싸네요. 일반 마트보다. 여기는 채소 가게요.
생강이네요. 생강이 엄청 큽니다. 여기가 쫙 시장이에요. 엄청 길죠, 시장이. 싱싱합니다. 반찬을 이렇게 덜어서 팔거든요. 반찬 가게 원하는 만큼. 여기는 오리지널 그 태국인들만 오시는 그런 시장입니다. 약간 덴푸라 같은 오뎅 같은 거. 이거는 복권 가게예요. 복권. 태국 사람들 복권 엄청 좋아합니다. 여기는 오뎅 가게. 오뎅. 룩신. 생선입니다. 한 마리 40바. 6점이에요. 태국 동남아 시장들은 냉동고기가 없어요. 다 생고기입니다. 생고기. 삼겹살, 내장. 아, 여기는 또 새우입니다. 이건 키로에 240밧, 이건 키로에 140, 키로에 100밧. 되게 싱싱하네요. 태국인들이 새우 요리를 엄청 좋아합니다. 오징어. 확실히 여기가 마트보다 훨씬 싸네요. 와. 오. 네, 시장이 다 좋긴 한데요. 너무 더워요. 지금 날씨, 여기 태국 날씨 온도가 한 36도 정도 됩니다. 엄청 덥네요. 이게 밥을 풉니다, 이렇게. 옥수수.
이거 생선 되게 맛있어요. 네, 더운 관계로 일단 편의점으로 들어가겠습니다. 편의점은 저 오아시스예요.
มีเลยจ้า ข้างล่างสุดเลยจ้าสีเขียวๆจ้า
시원한 것 좀 마셔야지. 네, 스폰서. 한국의 박카스 같은 비슷한 건데요. 네, 요거 하나 마시겠습니다. 네, 스폰서 아주 시원하네요.
ป้าไม่รู้ใช้เป็นตังค์ได้เนี่ยป้าให้รู้ว่ามันได้ตั้ง60 บาทโอ้ไปเรียก
땀이 지금 비 오듯 흐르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쌈롱 시장이고요. 아, 여기까지 BTS가 연결되어 있거든요. 쌈롱역이라고. 약간 그 짝수짝 시장 아시죠? 거기 머친역 그 반대역이에요. 반대쪽 노선으로 보시면 쌈롱역이라고 나옵니다. 여기 오시면 과일도 아까 보셨죠? 엄청 싸고, 예, 과일 사러 오시면 돼요. 뭐 다른 거는 뭐 안 맞을 수 있는데 과일은 싸고 아주 싱싱한 것들만 있습니다. 최고로 쌉니다. 네, 이번 영상 이렇게 방콕 그 외곽에 있는 쌈롱시장 보여드렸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